오늘의 벙커 특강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나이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 나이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 굉장히 도발적인 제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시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 중에서는 나이가 좀 지긋하신 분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나이가 좀 젊은 분도 있어요. 비슷한, 비슷한 이야기로 직급, 직책, 출신, 배경, 성별 혹은 나이 이 자체가 하나의 권위가 되어서 이런 사람들을 말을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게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어떤 어, 의식이죠. 그래서 얼마 전에 어, 어저께도, 어저께도요, 저희 연구원들과 함께 이렇게 가볍게 이제 뭐 이렇게 바람 좀 쐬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돌아왔는데 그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정말 저, 저도 딸도 있고 아들도 있는데 그 여자 연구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 정말 전문가가 되고 컨설턴트로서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당신들은 두 가지와 싸워야 된다. 그 첫 번째는 나이에 대한 편견, 두 번째는 성별에 대한 편견이죠. 우리나라에는 여전히 아직도 나이가 어린 사람이라고 하면 마치 뭔가 부족한 사람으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남자보다는 여자다. 그러면 뭔가 조금 부족한 듯한 느낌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안타깝지만 여전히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두 연구원들에게 두 가지의 편견과 싸워야 됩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도 이 의식은, 이 의식은 장유유서라고 하는 이야기에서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속담에 찬물도 위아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예, 어른과 어린 사람은 서열이 있어야 된다. 장유유서죠. 이 서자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이렇게 다양합니다. 사실은 지금 우리가 해석하고 있는 이 서자에 대한 해석이 원래, 원래 이제 공자가 얘기했던 그 서자인가 아닌가는요, 뭐 논외로 치더라도 어쨌든 여기서부터 우리가 이런 인식이 온 것이 분명해요. 근데 사실 이거 장유유서라는 개념 어떻습니까? 중국과 대한민국 사회에만 있었습니까? 전 세계의 어느 문명을 가더라도 공통적인 현상이었습니까? 네, 전 세계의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과거에 인간의 어떤 생태계라고 하는 것은 태어나면서부터 어른을 바라보고 어른이 한 대로 내가 따라하고 내가 따라해서 익힌 기능과 지식을 내 다음 세대가 그대로 배워서 하면 되던 시절이 있었어요. 언제입니까? 농경사회입니다. 농경사회는 일 년에 한 사이클의 피드백 고리밖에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여러 사이클의 피드백 고리를 돌려본 사람이 지식이 있는 사람이고 장, 어른들이 그 지식이 축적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배워서 따라 해야 되죠. 벼가 자라다가, 벼가 자라다가 잎사귀가 축 처져요. 아래로 내려가요. 어, 이건 물이 없는 거야. 저기 내가 삼 년 전에 저수지가 저 위에 있으니까 이 길 따라가지고 가봐. 그럼 거기 저수지 있을 거야. 거기에 뚝을 터. 그거 그대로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산업혁명을 거치고 지식사회로 전환되고 또는 경영사회가 전환되고 자본주의가 발달하면서 이런 지식과 정보라고 하는 것이 경험을 통해서 전수되는 것보다는 뭘 통해서요? 문자를 통해서, 이미지를 통해서 또는 영상을 통해서 전수되는 것이 훨씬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장유유서라고 하는 개념이 오래된 사람들의 말을 따라라 라고 하는 거에서 바뀌어가는 거죠. 무엇으로요? 먼저 배운 사람들의 말을 따라라 라는 거예요. 어떤 개인이나 조직 혹은 팀 혹은 국가라 하더라도 선대의 경험이 있죠. 먼저 경험하고 지식과 노하우를 쌓은 것이 다음 세대로 전수되는 것은 무지막지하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식과 노하우를 쌓은 쪽이 나이 많은 쪽이냐 아니면 배운 쪽이냐예요. 간단한 질문 해보죠. 여러분, 성과는 언제 나도일까? 내 앞선 선배가 하던 대로 할 때 성과가 납니까? 아니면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익혀서 고객에게 대할 때 성과가 납니까? 다시 한번요. 하던 대로 했을 때 성과가 납니까? 아니면 하던 것을 바꾸었을 때 성과가 납니까? 만약에 지금 이 순간 이 두 개의 질문에 선배대로 했을 때, 하던 대로 했을 때 성과가 나는 거라면 예, 여전히 나이에 따라서, 장유서에 따라서 일을 하신 것이 맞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새롭게 시도한 대로 했을 때, 아니면 고객이 요구한 대로 했을 때 성과가 나는 조직이라면 조금 더 바꿔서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윗사람의 말을 따라라. 오래 일한 사람의 말을 따라라. 연장자의 말을 들어라. 예, 농경사회일 때, 변화가 없을 때, 농경사회로서 변화가 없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옥수수를 심으면 옥수수가 나타나는 양상은 똑같아요. 똑같은 밭에 똑같은 옥수수를 심어서 언제 어떻게 되고 하는 게 똑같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하는 게 맞죠. 그러나 지금 지식자, 지식자본주의 사회에 있어서는 윗사람이 아니라 책임을 맡은 사람 말을 따라라. 목표를 제시한 사람 말을 따라라. 지식이 있는 사람 말을 따라라. 왜 그렇습니까? 지식시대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에는 농경사회니까 토지가, 토지에 자본과 사람이 몰렸다면 지금은 지식의 자본과 사람이 몰리기 때문에 지식이 있는 사람 말을 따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지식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고객을 향해서 이동하는 사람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최근에 나온 한 책에서 한 저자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군요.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가 공감하고 동의한다 하더라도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득권이죠. 나이, 어떤 그 뭐 벼슬 같아요, 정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기를 깨뜨리고 언러닝해서 새로운 방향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이런 걸 시도해봐라 라고 했는데 제가 굉장히 공감이 됐습니다. 그의 제안은 이거였어요. 전혀 모르는 영역에 새로운 일을 배우는 시도를 해보아라 라는 거죠. 저만 하더라도요. 저만 하더라도 현장 경험이라든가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연구원들이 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 제 경험을 이야기해 주거든요. 그러면 아, 그렇군요 하고 가는 연구원보다는요. 아닌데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좀 다르던데요 라고 말하는 연구원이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감정적으로는요. 아, 그냥 내 말 따라줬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역시 있어요. 그래서 전혀 모르는 영역의 새로운 일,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 전혀 모르는 일, 네, 뭐랄까요? 뭐 이렇게 뭐 골프, 네, 저는 아직도 골프를 안 합니다만 골프를 배우는 일이라든가 뭐 피아노, 바이올린, 혹은 클라이밍 이런 것들을 새롭게 배워보면, 자, 여러분이 만약에 피아노를 배운다고 가정을 해보시죠. 자, 이때 여러분의 나이 중요합니까? 직급 중요합니까? 가지고 있는 재산 혹은 사회적인 명예 이런 거 중요합니까? 전혀 필요하지 않죠. 오직 피아노 지식을 중심으로 해서 예, 말을, 그 사람 말을 따르는 거예요. 자, 예, 클라이밍이죠. 바이올린이죠. 이런 거 배울 때도 어떻습니까? 예, 기존에 내가 뭐 어떤 사람이고 무슨 역량을 가졌고 뭐, 뭐 나이가 몇 살이냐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런 새, 전혀 모르는 영역의 새로운 일을 배워볼 때 내가 정말 루키의 마인드를 가지고 그 말에 순종하고 따라보는 그런 경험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경영자 여러분들이 기존에 있던 나의 나이라든가 기존에 있던 어떤 직급이나 직책이나 이런 것들로부터 언러닝하고 싶다면 매우 효과적인 방법은 전혀 모르는 영역에서 새로운 일을 배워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조직에서 경영자 여러분이나 기존에 있던 멤버들이 기존에 있던 어떤 그 어떤 관성 이런 것들을 좀 벗어나서 새로운 어떤 조직 문화, 커뮤니케이션 방식 이동하게 될 겁니다. 이야기를 좀 마무리해보죠. 네, 오늘 제목을 좀 도전적으로 좀 적어봤습니다. 나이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 사실 이 제목은 제가 이십 대 후반에 모 일간지에 독자 칼럼으로 제출했던 그 제목입니다. 예, 도로에서 간단한 교통사고가 나죠. 접촉사고가 나죠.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좋게 이야기하다가 뭔가 뜻이 안 맞으면 목소리가 올라가죠. 그러다가 어떤 이야기 나와요? 너 나이가 몇 살이야? 뭐 먹을 만큼 먹었다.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들이 한 무리에 고등학생들이 있어요. 뭐 나이가 많은 사람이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죠. 뭐 왜 반말하세요? 내가 나, 내 나이가 몇 살인데 반말도 못해. 언제 봤다고 반말이에요? 에, 뭐 이런 이야기 좀 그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라운드를 정하는 거, 일을 할 때 그라운드를 정하는 거, 조직 내에서 무직책 호칭으로 부르는 거, 네, 누구누구 님으로 부르거나 닉네임으로 부르거나 그냥 통칭 프로라고 부르든가 통칭 매니저라고 부르든가 직책이 없는 호칭 쓰는 거, 상호 평어 쓰는 거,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반말을 하고 나이가 어린 사람은 존댓말을 하는 구조에서 네, 수평적인 회의 문화 하기 어렵죠. 역할 중심의 소통을 하는 거, 그라운드를 정하는 것과 역할을 정하는 것은 붙어 있습니다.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누구가 책임을 맡자, 누구는 뭘 하기로 하자, 누구가 최종 책임을 지기로 하자라는 그라운드 룰을 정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역할이 정해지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목적 중심의 소통을 하게 됩니다. 이런 거 없으면 결국은 그냥 뭐 막 하다가 어, 누가 좀 대표를 맡아야 되는데 어이 나이 많으니까 하십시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매우 매우 옛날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리더십이 되지 않도록 조직 내에서 나이 많이 먹은 사람이 리더가 자연스럽게 되어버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유일한 대안은 목적 중심 조직이 되는 겁니다. 조직의 목적이 분명하고 목표가 분명하다면 그 목표에 있어서 가장 잘 이끌어줄 수 있는 지식과 노하우 그리고 책임을 가진 사람이 리더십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목적이 희미해지고 그냥 어, 그라운드 룰도 없고 역할도 없고 그렇게 모여 있다면 아마도 나이가 많은 사람이 그가 가진 지식과 노하우 혹은 역량과 상관없이 리더십 위치를 맡아버리게 될 겁니다. 저는 대학 다닐 때 알오티씨를 했습니다. 군사학을 배웠는데요. 대학교 삼 학년 때 군사학 첫 시간에 어떤 리더십에 대한 중요성을 이야기할 때 이 크라우슈비츠가 이야기한 뭐 소련의 군사학자인데 그 사람이 이야기한 이야기가 저희 귀에 오랫동안 남았습니다. 그 이야기는 이겁니다. 한 마리의 양이 이끄는 아흔아홉 마리의 사자보다 한 마리의 사자가 이끄는 아흔아홉 마리의 양이 항상 승리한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조직에서 명확한 목적성이 있고 명확한 리더십을 두어서 결국 나이가 지배해버리는 조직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벙커 특강이었습니다.